욥기 삼십이 장 오늘 일 절부터 끝절까지 이십이 절까지 다 증거하겠습니다. 욥기 삼십이 장 일 절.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 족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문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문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이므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예, 끝절 이십이 절까지 오늘 본문이고 제목은 엘리후가 말하려는 이유입니다. 엘리후가 이 말하려는 이유. 예. 우리가 앞에 삼십일 장까지 이 욥과 또 욥의 세 친구들, 이 엘리바스, 또 빌닷, 소발, 이 세 친구들과 서로 이 대화를 주고받는 그러한 내용들 삼십일 장까지 보았고, 이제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는 이 엘리후, 엘리후가 하는 말이 쭉 삼십칠 장까지 이어집니다. 이 엘리후는 그 욥의 세 친구와는 이 다른 또 별개의 사람입니다. 예, 별개의 사람이에요. 이 엘리후, 엘리후라는 그 이름의 뜻이 엘리후, 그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뜻인데 그는 나의 하나님이다. 예. 그래서 이 엘리후는 그 이름에서도 나오지만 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지금 욥에 대해서 또 욥의 친구들에 대해서도 지금 이 화를 내고 있습니다. 왜 화를 내는가? 여기 일 절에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그러니 엘리후가 욥에게 화를 내문 이 절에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욥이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 하는 그 말을 듣고 지금 이 엘리후가 화를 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엘리후, 이 엘리후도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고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인 겁니다. 이 왜 화를 내는가? 이 사람이 하나님보다 의롭다 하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그 말을 듣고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찌 감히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고 하는가 하면서 지금 엘리후가 욥에게 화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엘리후가 화를 내는 것, 이 분노하는 것은 그 의를 향한 거룩한 분노입니다. 그저 뭐 사람이 사람에게 대해서 기분 나쁘다고 화내는 그러한 분노가 아니라 이 의를 위해서 내고 있는 그러한 거룩한 분노예요. 마치 다윗이 이 골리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모욕함으로 가만히 있지 못하고 분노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위한 이 거룩한 그러한 분노인 겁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러면서도 그 세 친구와 똑같이 이 욥에 대해서 지금 잘못 알고 있습니다. 욥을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욥이 자기의 결백을 그 앞에 삼십일 장에서 자기가 결백하다 하는 것을 말했던 것이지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라는 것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또 욥이 실제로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그것이 아니라 지금 친구들이 욥을 정죄하니 욥은 그것이 아니다. 내가 고난당하는 것이 친구들의 말처럼 죄 때문이 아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결백하게 참으로 죄 안 짓는 모습으로 살아오려고 힘을 썼다 하는 것을 욥이 말했던 것이지, 뭐 이 엘리후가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롭다 라는 뜻에서 자기의 결백을 주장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엘리후가 참으로 의를 향하여 분노할 줄 아는 사람인 것은 좋은 것인데, 하지만 지금 욥을 잘못 알고 이 잘못된 한편으로는 또 분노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욥뿐만 아니라 삼 절에 보니 욥의 그 친구들에게도 지금 이 화를 내고 있는 것인데, 이 화를 내는 이유는 이 욥의 친구들이 욥이 나는 죄가 없다 하고 대답하는 그 말에 대해서 이 능히 대답도 못하면서 대꾸도 못하면서 그러면서 욥을 정죄만 하고 있다. 예, 그래서 욥의 친구들에게도 지금 화를 내는 겁니다. 너희들이 정말로 욥이 죄 때문에 죄, 이 벌을 받는 것이라면 그것에 대해서 욥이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말을 잘 해야 되는데 제대로 말도 못하면서 그저 욥을 정죄만 하고 있다 하며 이 친구들에게 또 화를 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 절부터 이 쭉 말씀은 내가 그들보다 나이가 더 어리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참고 있었는데 이제는 내가 말을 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에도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예, 그래서 당신들이 나보다 더 나이가 많으니 내가 뒤에서 듣고만 있었지 지금까지는 내 의견을 내놓지 못하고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제는 내가 말하겠다. 그러면서 칠 절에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예, 나이가 많고 연륜이 있으면 그만큼 이 지혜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지혜가 있어요. 왜냐하면 연소한 사람보다 지금까지 살면서 더 많은 것을 겪어봤고 많은 경험이 상대적으로 더 있기 때문에 그 경험에서 나오는, 연륜에서 나오는 이 지혜가 있기 마련인 겁니다. 하지만 팔 절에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아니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는 나이가 많은 사람이 더 지혜롭고 이 연륜이 있으며 그만큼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또 명철이 있을 수 있겠지만, 하지만 지혜는 경험보다도 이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신다. 전능자의 영, 한마디로 하나님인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셔야 이 지혜를 얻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그러니 삶의 경험에서 나오는 그러한 지혜가 있지만 그것보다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주셔야, 그래야 올바른 지혜를 아는 것이지, 어른이라고 해서 다 지혜롭고 노인이라고 해서 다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 절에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그래서 엘리후가 이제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지혜와 또 자기가 정의를 깨달은 그것을 이제는 말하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보라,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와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십이 절 내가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 그의 말에 대답하는 자가 없도다. 예. 그래서 엘리후가 처음에는 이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들은 겁니다. 예. 처음부터 뭐 자기 의견과 자기 주장을 내세운 게 아니라 처음에는 친구들의 말을 또 잘 들은 거예요. 새 친구가 하는 말을 잘 들었지만 이 다 들어보고 또 그들이 하는 것을 보고 그리고 나서 이 참으로 지혜롭지 못하구나 하는 것을 알고 난 후에 그제서야 이 자기의 말을 지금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엘리후의 이 올바른 태도예요. 이 올바른 모습인 겁니다. 이제 뒤에 엘리후가 어떤 말을 하는가, 그 말하는 내용이 옳다 그르다, 그것은 차치하고서라도 이 지금 이 엘리후의 이 태도, 이 자세, 이것은 올바른 자세인 겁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다 들어보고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다 보고 그리고 나서 그것이 옳지 않으니 지혜롭지 못하니 그러니 이 그제서야 나서서 자기의 의견을 말하고 또 할 말을 지금 하려고 하는 거, 이거 올바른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예, 그래서 욥의 친구들은 욥과 대화하고 난 다음에 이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지만 욥을 추궁할 사람은 하나님이시지 사람이 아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할 것은 다 해봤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는데 더 이상 할 수 없다. 이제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예, 욥의 친구들이 그렇게 말을 하니 엘리후가 그렇게 말하지 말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지 마라. 예. 그러면서 십사 절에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예, 그래서 이 엘리후가 친구들이 했던, 이 욥의 세 친구들이 했던 그러한 방식으로 내가 이제는 하지 않고 나의 방법으로 내가 하겠다. 예, 너희들이 했던 그 방식 내가 이렇게 보니까 예, 뭐 욥을 꺾지 못하고 욥의 주장을 꺾지 못하고 나아가는데 내가 그런 식으로 하지 않고 이제는 나의 방식대로 나의 방법대로 내가 욥에게 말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엘리후의 이 자신만만한 태도예요. 예, 나는 자신 있다. 너희들은 하지 못했지만 나는 욥을 꺾을 수 있다. 나는 욥의 주장을 이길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며 자신 있게 지금 이 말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뭐 자신 있다고 해서 일이 되는 게 아닙니다. 자신감이 넘친다라고 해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자신감으로 이기는 게 아니라 예, 성경대로 해나갈 때 이기는 겁니다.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래서 나는 자신이 없어도, 나는 연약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힘달라고 의지하면서 예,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성경대로 해나갈 때 그때에 연약할지라도 예, 자신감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힘으로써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겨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대로 해나가는 것이 항상 이기는 거예요. 말씀대로 어떤 일이든 모든 일을 만날 때에도 진리가 이기는 겁니다. 이기고 또 이긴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십오 절부터 보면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음이었더라. 당신들이 말없이 가만히 서서 다시 대답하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랴. 십칠 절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그래서 욥의 친구들이 욥의 말을 듣고 나서 지금 아무 말도 못하고 있으니 예, 엘리후가 이제는 더 기다리지 않고 내 의견을 말하겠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이십 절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그래서 엘리후가 지금 할 말이 가득 있고 또 속에는 이 영 그랬는데 내 영이 나를 압박한다 그랬는데 심령이 영이 압박을 하니 이 말을 안 할 수가 없다 하는 거예요. 내 속에 지금 할 말이 많고 내 심령도 지금 말하게 하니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마치 이 포도주 통을 봉해 놓은 것처럼 또 새 가죽 부대에 이 포도주를 넣어 놓은 것처럼 이 가죽 부대에 포도주를 넣어 놓으면 그 점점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것처럼 내 속에 지금 할 말이 점점 부풀어 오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해야 내가 시원하겠다. 내 입을 열어 대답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그래서 엘리후가 지금 말하려고 하는 것은 뭐 누구의 눈치를 보거나 또 이 아첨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누구에게 아첨하고 잘 보이려고 또는 뭐 이 그 눈치를 보면서 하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예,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죽이셔도 마땅하다. 예, 내가 만약에 아첨하려고 하는 거라면, 눈치 보고 하는 거라면 내가 죽어도 된다. 예, 하면서 지금 엘리후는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지금 말하겠다 하는 겁니다.
내가 뭐 사람 누구에게 뭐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아니라 예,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 내가 이것이 정의다라고 생각하는 내가 깨달은 그것을 지금 말하겠다. 그래서 이것도 이 엘리후의 좋은 태도인 겁니다. 좋은 태도예요. 올바른 것에 대해서 침묵하지 않고 잠잠하지 않고 예, 말하겠다 하는 것. 하나님께서 그 사도행전 그 십팔 장 구 절에 보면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에 주께서 바울에게 환상 중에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예, 잠잠하지 말고 말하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잠잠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옳은 것을 말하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후도 자기가 생각하는 이 올바른 것, 예, 물론 자기가 생각하는 그 올바른 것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것인가 하는 것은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 것이지만 어찌됐든 올바른 것에 대해서는 사람의 눈치 보지 않고 예, 담대하게 지금 말하려고 하는 그 태도도 또한 올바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길지만 어려운 말씀은 아닌데 우리가 이 엘리후의 태도를 통해서 몇 가지 배울 점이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정리하고 마치면 먼저는 일 절에서 우리가 본 것처럼 이 하나님만이 의로우신 줄을 이 엘리후는 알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의로우신 분이다. 사람이 아무리 의롭다 할지라도 감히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비할 수 없다. 그러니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 예. 우리가 이것은 잘 배워야 되는 겁니다. 사람이 아무리 의롭고 사람이 아무리 선할지라도 하나님에 비할 수 없어요. 그러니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서 훌륭한 사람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위치에 높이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면 안 돼요. 그래서 아무리 대단하고 아무리 훌륭하고 아무리 존경할 만한 사람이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섬길 분은 하나님뿐이시고 하나님의 의만이 우리가 바라보며 높이며 따라가야 될 대상인 겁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하나님만이 의로우신 분이다 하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 지혜, 아까 팔 절의 말씀처럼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예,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경험을 통해서 연륜을 통해서도 지혜를 얻지만 이 궁극적으로는 예, 하나님께서 주셔야지 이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에, 예, 어떤 일이든 예, 모든 일을 할 때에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해야지, 예, 이럴 때에는 이렇게 해야 된다. 물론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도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통해서도 해나갈 수 있는 일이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지혜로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아무리 사람의 경험으로 해본다 할지라도 되지 않는 일이 있어요. 또 되지 않을 것 같은 일도 하나님의 지혜로서 하면 능히 이루어지는 일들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수없이 우리가 읽고 배운 거잖아요. 예. 뭐 여리고성 정복할 때에도 사람의 경험으로서 정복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의 경험으로 가면 가서 여리고성 뭐 가서 망치로 한 번 더 두들기고 돌 하나 덜 빼내고, 예, 그래야 그 성이 무너지지요. 사람의 경험과 지식으로 하면 그와 같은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로 할 때에는 이 사람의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순종하니, 뜻대로 순종하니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서 그 성 정복하고 함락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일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로. 지혜가 없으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랬으니 기도하면서, 예, 우리가 모든 일 기도하면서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또 세 번째는 이 엘리후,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었다 그랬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었다. 그 십일 절에도 그랬고, 예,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은 겁니다. 그래서 남의 말을 잘 듣고 다 듣고 난 후에 자기 의견을 말하는 것. 그래서 옳다고 해서 급하게 서두르거나 또 다른 사람 무시하거나 하지 않은 모습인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 올바른 일에 대해서는 담대한 것. 예, 옳은 일에 대해서는 담대하게 나아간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눈치 보거나 아첨하기 위해서 뭐 듣기 좋은 말 하는 것이 아니라, 예, 올바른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것에 대해서 참으로 잘 담대하게 용기 있게 해나간 것, 이것들은 우리가 또 잘 배워야 되는 오늘 본문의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엘리후가 이제 말하려고 하는 내용들이 삼십삼 장부터 쭉 나옵니다. 그래서 앞에서 증거한 것처럼 그 내용의 옳고 그름을 떠나서 이 엘리후의 몇 가지 태도, 이러한 모습은 또 우리가 잘 본받고 나아가고 또 우리가 잘 배워야 되는 점들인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후의 모습을 통해서 잘 교훈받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도 하나님만이 참으로 의로우신 분인 줄을 알고 마땅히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만을 섬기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서 모든 일 해나가야 되겠사오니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또 그때에 다른 사람 무시하지 않되 올바른 것에 대해서는 참으로 담대하게 용기 있게 행하며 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